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이 차량 이제 출고하게 됐는데요. 우리 고객님 처음에 저를 알게 되신 경로가 어떻게 되시죠?
SNS로 알게 됐습니다.
네, 그게 페이스북이었나요?
네.
네. 저를 보신 기간은 얼마나 되셨나요?
한 3, 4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3, 4년. 3, 4년 전부터 지금까지 늘 일관성 있게 재미없는 영상인데 일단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차량 저랑 이제 출고하면서 고객님이 영상에서 봤던 그런 생각과 기대치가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상담하고 우리 고객님과 결과를 만들었는데 혹시라도 좀 다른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짚어주고 싶은 게 있으세요?
아니요, 없었습니다.
진짜 없었나요?
네.
<laughs> 그리고 차는 지금 솔직히 만족하시나요?
예, 너무 만족합니다.
아, 진짜죠, 고객님?
네.
네. 차는 제가 어저께 새벽까지 같이 봤던 차량인데 전국에서 가장 고객님 예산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가장 괜찮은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차량인데 제발 오늘 저희가 계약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다행히 있어줘가지고 너무 기쁘게 계약했고요. 차량은 좋은 차니까요. 앞으로도 관리 잘하시고 이쁘게 잘 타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 그대로 한번 받아볼게요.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고객님.
네.
네. 네, 지금 이 차량은요, 싼타페 더 프라임입니다. 그리고 원래 고객님이 프리미엄 이상부터 이제 봐달라고 말씀하셨는데 프리미엄 제외했고요. 얘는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2.0 모델이고요. 연식도 최대치로 올랐어요. 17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9만 주행했습니다. 그래서 보증기간이 나와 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HI 라이트랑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옵션들, 그 다음에 정품 내비 옵션들, 통풍 전자 파킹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키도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우리 고객님이 아쉬울 부분이 없습니다. 브레이크 라이닝은 80%, 그 뒤에 60% 남아있고요. 타이어는 앞에는 한 40%, 뒤에는 이제 교체 시가 됐어요. 그래서 교체 하시는 걸로 같이 대화를 나눴고요. 외관은 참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살짝 덧칠하실 부분이 있는데 이건 고객님 알고 계시고요. 번호도 또 골드 넘버입니다. 네, 아주 외우기가 쉽습니다. 번호가 정말 좋아요. 자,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지금 보시다시피 상처 하나 없고요. 맞춤 매트 다 되어 있고 뒷자리 열선, 수동 커튼 다 들어가 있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상태 너무 깨끗하고, 일단 고객님도 담배 안 피우시고 저도 담배를 안 피우는데 냄새가 일단 되게 좋아요. 타자마자 냄새가 되게 좋았고, 그리고 전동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미러 들어가 있고요. 오토 윈도우, 그 다음에 열선 핸들, 그 다음에 VDC 경사로 미끄럼 방지나 크루즈 컨트롤 주행거리 91,000km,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스마트키도 두 개 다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양쪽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전자 parking, auto hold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있고요. 차량 상태는 두말할 게 없어요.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주행 상태, 뭐 하체 상태 진짜 하나 흠잡을 거 없고요. 기름도 저렇게 반이나 있습니다. 고객님과 원래는 이제 예산을 더 오히려 많이 내리고 원래 원하시던 등급으로 갈까 고민을 좀 했어요. 그리고 보증기간도 이제 조금 어찌 뭐 고객님이 딱히 저한테 말씀하셨던 건 아니기 때문에 염두를 할까 말까 했는데 일단 최대치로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다행히도 올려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오래 잘 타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고객님 천안분도 같이 오셨는데 와셔서 감사드리고 늘 바른 자세로 정도만 걸을 거고요. 그리고 다음 고객님도 이제 지금 멀리서 오고 계신데 네, 절대 헛걸음 되지 않게 늘 그랬듯 좋은 결과 안겨드리겠습니다. 하루 고생하셨고요. 늘 이 차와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그리고 사시는 사업도 번창하시고요. 늘 바른 자세로 정도 먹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